안녕하세요. 오늘의경매 이하상입니다. 본 영상은 부동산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보셔야 되는 영상입니다. 내가 살면서 재산상의 손해가 생기면 절대 안 되는 건데요. 재테크뿐만 아니라 유용한 내 재산을 지키는 정보까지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감상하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 듣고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늘의경매 앱 다운로드 받으시거나 화면에 있는 바코드 스캔하시면 전국에서 진행 중인 경매 물건 무료로 열람하실 수 있고요. 본 영상은 스피드 옥션과 함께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총 다섯 개의 물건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단순한 부동산 경매 재테크가 아니고 우리가 살면서 꼭 알아야 되는 부동산 상식, 위험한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다섯 개, 시간이 짧으니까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보시면 이공이이 타경 일공칠일삼일 물건번호 일 번이고요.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칠월 십이일 날 경매 진행될 예정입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에 위치한 수피아빌인데요. 현황상 용도와 대장상 용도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 점 유념하시고요. 좀 특이한 점은 최초 감정가가 이억이었는데 팔천이백까지 떨어졌다가 변경된 이후에 다시 신건 금액으로 잡혔습니다. 쭉쭉쭉 떨어졌죠. 우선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말소기준 권리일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압류입니다. 최선순위 설정 일자인데 유땡땡님께서 선순위 임차인입니다. 보증금 일억 구천 이천십칠 년에 전입했는데요. 또 다른 임차인이 있네요. 주택도시보증공사 보증금 합계 금액이 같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밑에 비고란 보시면 주택도시보증공사는 경매 신청권자이고 임차인의 보증금을 승계했다. 특별 매각 조건 나와 있습니다. 채권자는 매수인에 대해 배당받지 못하는 잔액에 대해서 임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임차권 등기를 말소한다는 조건의 매각입니다. 비고란을 보시면요. 건축물 대장상 이종 근린생활시설이나 현황은 주거용으로 사용한다. 이 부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별 매각 조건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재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임차인의 임차권과 보증금을 승계받았는데요. 낙찰자가 적은 금액으로 낙찰되더라도 임차 보증금을 달라고 하지 않겠다, 이렇게 표시해 놓은 상태입니다. 본건은 지하철 오 호선 인근에 있어서 입지는 아주 뛰어납니다. 집합 건물이라고 말씀드렸지요. 건물 자체는 누가 봐도 다세대 빌라입니다. 호별 배치도 이 층에 네 개의 호실이 있는데요. 내부 구조도를 보시면 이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라고 되어 있지만 본건은 지하철 오 호선 인근에 위치한 아주 입지가 뛰어납니다. 건물 외관 보시면요. 집합 건물인데 누가 봐도 다세대 빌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피로티를 지나서, 어, 호별 배치도 위쪽 올라가 보시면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현관 출입문입니다. 자, 보시면 아까 매각물건 명세서에 뭐 위반 사항에 대한 거는 정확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건축물 대장을 보면서 정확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 발급 일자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일입니다. 지금이 칠월 십일이니까 뭐 특별한 변동사항은 없을 것 같은데요. 대장상 용도는 이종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오른쪽 상단에 뭐 위반 건축물이다 이런 부분은 표기가 안 되어 있습니다. 좀 특이한 경우인데요. 하단 보시면 이천십칠 년에 근린생활시설을 주택으로 무단 용도 변경했다 해서 위반 건축물로 찍혀 나와 있었습니다. 호실이 나와 있는데요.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 삼백일, 삼백이, 삼백삼, 삼백사 호 본 집합 건물에 아주 많은 호실이 근린생활시설을 주택으로 사용했다가 이천십칠 년 구월 십오일 날 위반 건축물을 해제했다. 무단 용도 변경 시정 완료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대장상은 본건 같은 경우는 현재 위반으로 되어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현장 조사하셔서 이백일 호 같은 경우 물건번호 일 번이죠. 실제로 원상복구가 완전히 이루어져서 근린생활시설 사무소 형태로 사용되는지 아니면 주택으로 사용되는지는 체크해 보실 필요성은 있습니다. 권리분석을 하겠습니다. 건물 등기현황 보시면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 합계 금액이 일억 구천인데 이 부분을 hug에서 떠안아서 임차권 승계 및 대항력 포기했기 때문에 우리 입찰자들은 현 부동산의 시세를 잘 파악해서 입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대항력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원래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의 경우 전액 배당이 안 될 시 인수금액이 발생할 수 있고요. 이 부분도 전입가 확정일자 배당 요구 종길 내에 배당 요구를 했을 때 상황입니다. 총평을 하겠습니다. 본건 같은 경우는 주택도시보증공사 hug에서 임차인의 보증금을 승계했습니다. 임차권도 승계했기 때문에 좀 특이한 경우인데요. 우리 낙찰자 입장에서는 대항력을 포기했다고 선언을 한 hug이기 때문에 현 시세에 대비해서 입찰가 산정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권리분석은 어려운 게 없고요. 현재 본건은 건축물 대장상 위반사항은 아닙니다. 나 실제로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으면은 위반이 찍히고요. 이행강제금이 계속 나온다. 이 부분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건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비주거용이면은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등기비용까지 해서 오 퍼센트 가까이 나갈 건데요. 이 부분이 핸디캡이고요. 만약에 건축물 대장상 이행강제금이 나올 수 있는 위반으로 찍히면 대출의 제한도 있고요. 임차인 구할 때 전세자금 대출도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 핸디캡이 있습니다. 출고 전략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셔야 될 게 위반이냐 아니냐가 상당히 화두가 될 것 같고요. 본건의 감정가는 이억입니다. 임차 보증금이 일억 구천입니다. 거의 매매가 전세가 차이가 없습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입찰하는 데 있어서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깡통 전세입니다. 그래서 입찰하실 때 hug가 대항력을 포기해서 우리가 낙찰 후 인수사항이 없다 하더라도 현 시세를 잘 파악하셔야 되고요. 혹시라도 위반 건축물로 찍힐 수 있다, 근생으로 되어 있지만은 향후에 우리가 주택으로 사용하면은 이행강제금이 나온다는 거, 그럼 출구 전략이 너무 어려워요. 대출의 문제점도 있고요. 이 부분은 건축주, 기존의 건축주가 주차장에 따른 면적이 적기 때문에 사용 승인 이후에 위반사항을 일으키지 않았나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네 개의 물건도 똑같은 패턴인데요. 다음 물건 보시도록 합니다. 두 번째 물건입니다. 이공이이 타경 일공칠육삼 하고요. 칠월 십이일 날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경매 진행될 예정인데요. 소재지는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모던 클래식 하우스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사억 오천육백이었는데 현재 이 회 유찰돼서 이억 구천백인데요. 대, 건축물 대장상 용도와 현황 용도 여기도 일치하지 않습니다. 전용 면적은 십사 점 오이 평인데요. 유찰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법원에서 제공한 감정평가 사진을 보시면 앞서 방화동에 있는 물건과 마찬가지로 누가 봐도 이제 빌라 형태가 아닌가 이런 우리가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층에 네 개의 호실이 있는데요. 계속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감정평가 현황 보시면 빨간색으로 뭐가 쓰여져 있네요. 집합 건축물 대장상 용도는 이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이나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이나 주거용으로 사용 중이므로 이행강제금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면 위반 건축물일 확률이 높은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건축물 대장을 열람하시길 바라고요. 입찰하는 시점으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설사 아직까지 이행강제금이 발생할 수 있는 위반이 아니라 하더라도 언제든지 위반으로 찍힐 수 있다는 점, 이 부분 인지하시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 나와 있는 내용 보시면 임차인 현황 보증금 삼억 구천입니다. 대항력이 있지만 뭐라고 쓰여져 있냐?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임차권을 승계했고 배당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건물 등기 보시면 근저당 이억 사천만 원 기준으로 모두 소멸되는데 낙찰 이후 삼억 구천을 인수해야 됩니다. 그러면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죠. 임차인 현황 보시면 현재 선순위 임차인 보증금의 합계 금액이 삼억 구천만 원인데 임차인 승계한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를 했는데요. 밑에 보시면 임차보증금을 전액 배당받지 못하더라도 임차권 등기 말소해주겠다. 이렇게 법원에 서면을 제출했기 때문에 우리 낙찰자는 현 시세만 잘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콘 같은 경우는 역삼동에 위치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근생입니다. 최초 감정가 사억 오천육백인데 보증금이 삼억 구천입니다. 우리가 낙찰로 인수할 수 있는 금액은 없지만 현 시세를 잘 파악하셔야 되고요. 근생으로만 사용할 수 있고 주택으로 사용하면은 이행강제금이 있다라는 거, 이 부분 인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 타경 일공오이팔이고요. 칠월 이십일 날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경매 진행될 예정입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양천구 목동에 위치한 목동 서림 그랑빌이고요. 도시형 생활주택이요. 본건 같은 경우는 현황상 용도와 건축물 대장 용도 일치합니다. 대지권은 약 다섯 평, 전용 면적은 크지 않습니다. 팔 점 칠이 평이고요. 앞선 두 개의 물건을 보시고 나니까 아주 노이로제 걸릴 것 같습니다. 현황상 용도와 대장상 용도가 일치하지 않은 게 아주 곳곳에 있기 때문에, 자, 본건 같은 경우는 도시형 생활주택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뭐 이행강제금과 위반 건축물에서는 자유로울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렸고요. 집합건물 외관 보시면요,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호별 배치도 오 층에 세 개 호실이 있고요. 내부 구조도 보면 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 필로티로 되어 있어서 주차 가능하고 엘리베이터 보입니다. 현관 출입문 입구고요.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정평가 시점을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이고요. 토지 건물 감정 분리되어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상 특별 매각 조건 보시면 앞선 두 개의 물건과 똑같습니다. 임차권을 승계한 hug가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했다 라고 쓰여져 있기 때문에 우린 낙찰받고 인수할 사항은 없는 거고요. 건물 현황 보시면 전용이 팔 점 칠이 평 투룸으로 되어 있고요. 대지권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권리분석을 보면 건물 등기 강제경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이억 사천육백이고요. 원래 선순위 이억 삼천만 원 보증금이 있었지만 우리는 임, 낙찰을 인수할 필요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물건을 이억에 낙찰받으면 못 받는 삼천만 원에 대해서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원주인에게 채권을 추심할 뭐 플로우가 있겠죠. 본건의 최초 감정가는 이억 오천사백인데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이 이억 삼천입니다. 거의 뭐 매매가 전세가가 똑같습니다. 앞에 두 개의 물건과 비슷한 형태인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눈치채셔야 될 게, 아, 이게 뭐 깡통 전세일 확률이 상당히 높구나. 그래서 입찰하실 분들은 현 시세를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낙찰가를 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이공일 타경 일일일구육칠이고요. 소재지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평화 아트빌입니다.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칠월 이십육일 날 최초 감정가 일억 팔천오백에서 현재 일억 천팔백입니다. 히스토리를 보시면 왼쪽 하단에 일억 팔천오백에 시작해서 쭉 떨어졌습니다. 삼천백만 원까지 유찰이 됐다가 다시 신건으로 잡혀서 현재 가격에 도래했는데요. 전용 면적은 아홉 평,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본건의 위치는 오 호선 화곡역과 이 호선 까치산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데 역세권은 아닙니다. 건물 외관 보시면 누가 봐도 주택 형태로 되어 있고요. 호별 배치도 보시면 오 층에 두 개의 호실이 있고 내부 구조도 보면 방이 두 칸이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점선이 있는데 짱 발코니 이 부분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물건 명세서를 보고 계신데요. 말소기준권리 최선순위 설정일자가 이천이십 년인데 임차인은 이천십칠 년에 입주했습니다. 선순위 대항력이 있는데 보증금은 일억 팔천오백이고요. 비고란 보시면 경매 신청권자 강땡땡으로부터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전부 승계했고 권리신고 배당 요구했다. 추땡땡은 현황 조사 시 단기 계약이라고 한다 쓰여져 있고요. 비고란을 보시면 채권자인 주택도시보증공사는 배당금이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이 부족한 경우에도 매수인에게 배당받지 못한 잔액에 대한 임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임차권 등기를 말소한다는 것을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무단 증축으로 인해서 위반 건축물도 있네요. 총평을 하겠습니다. 본 주택의 최초 감정가는 일억 팔천오백인데 원래 임차인의 보증금 합계 금액도 일억 팔천오백입니다. 매매가와 전세가가 정확히 일치하는데요. 깡통 전세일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인지하시고 현 시세를 파악해서 입찰하시고요. 이행강제금 부분도 해당 강서구청에 한번 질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물건입니다. 이공일 타경 일일일 이삼삼 물건번호 이 번이고요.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골드리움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대지권은 다섯 평, 전용 면적은 크지 않습니다. 약 여덟 평인데요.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팔월 십칠일 날 최초 감정가 약 이억 이천이었는데요. 삼천팔백만 원까지 유찰됐다가 신건 다시 이억 이천칠백에 잡혀서 현재 가격 일억 팔천이백에 경매 진행될 예정입니다. 층별 현황도를 보시면 본건은 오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내부 구조도를 보시니까 빨간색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위반 요소로 지금 찍혀 있어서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는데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집합건물 외관 보시면은 비교적 신축에 가까운 컨디션 좋은, 어, 빌라입니다. 보시면 이제 오백일 호 경매 물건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본건 같은 경우는 토지와 건물 감정이 따로 있는데 제시의 건물이 포함됩니다. 특이한데요. 약 팔백팔십만 원입니다. 앞서 네 개의 물건과 마찬가지로 본건도 임차권 승계한 주택도시보증공사 hug가 매수인에 대한 대항력을 포기했다라는 거 똑같은 패턴이고요. 위반 건축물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판넬, 판넬 아까 보셨던 면적 그 부분인데요. 팔 점 오구 평입니다. 이 부분은 원상복구하지 않으면 계속 이행강제금이 나오고 경락잔금 대출뿐만 아니라 전세자금 대출에 영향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시의 건물은 매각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차인의 보증금 합계 금액이 이억 삼천오백입니다. 그때 보시면 건물 등기는 낙찰 이후에 모두 소멸될 수 있는데요. 보시면 임차인 이억 삼천오백만 원, 최초의 본 주택의 매매가는 이억 사천, 거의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서 네 개의 물건과 거의 비슷하게 깡통 전세 수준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본건 같은 경우는 핸디캡이라고 하면은 이행강제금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 매매가 전세가 차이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인지하시면 좋겠습니다.
총괄 총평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서울에서 진행 중인 대표적인 다섯 개 물건을 보셨는데요. 이 이외에도 상당히 많습니다. 키포인트 첫 번째는 우리가 낙찰을 인수할 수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한 hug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유찰이 하도 많이 되니까 대항력을 포기한 물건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대항력을 포기했다. 우리는 낙찰로 인수할 수 있는 보증금이 없다. 따라서 앞으로 이러한 물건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요 포인트로 보셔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현황상 용도는 주택이나 건축물 대장상 용도와 일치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근린생활시설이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이 건축물 대장을 봐서 반드시 판단하시고요. 이에 따른 페널티로 이행강제금과 대출의 제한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뭡니까? 매매가와 전세가가 별로 차이가 없다라는 거, 이 부분 인지하셨을 텐데, 우리가 아무리 대항력을 포기한 물건이라고 해도 입찰하는 시점에서 그 부동산의 가치평가를 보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현 시세를 잘 파악하셔서 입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대항력이 있는 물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요. 세세히 한번 들여다보시면 허그에서 포기한 물건들 상당히 늘어날 것입니다. 이 부분 틈새 공략을 하시면서요. 오늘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이버 카페 오늘의 경매에 가입하시면 경매뿐만 아니라 부동산에 관한 모든 정보를 교류하고 있습니다. 많이 가입하셔서 소통하는 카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경매 이하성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